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제가 그동안 영상 편집을 너무 못했어요. 채원이 아프고 채이 아프고 채원이 수족구였다가 완전 애들 병간호만 한 달 내내 한 느낌이랄까? 그 핑계로 저는 지금 푹 쉬었고요. 편집도 손을 놓게 <laughs> 되어가지고 한 달 동안이나 제가 업로드를 안 했더라고요. 채이 많이 크지 않았나요? 백육십 일이 막 지났는데 근데 몸무게가 짜란! 팔 킬로그램예요. 팔 킬로그램. 채원이 이맘때랑 사진 비교를 하면은 허벅지가 진짜 두 배 차이 나요. 두 배. 엄마 <laughs> 이게 뭐야? 어?
까꿍.
응. <laughs> 맛있어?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제가 지금 뭐를 만들 거냐면 온센타마고를 만들 거예요. 호텔에서 조식을 먹었는데 거기에 낫또 옆에 온센타마고가 있었거든요. 낫또랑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집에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물 일 리터가 끓으면 찬물 이백 밀리리터를 넣어요. 이렇게 하고 한 십오 분 정도 냅두면 된대요. 그동안 채이랑 놀아줍니다. 기분이 안 좋아 보여요. <laughs> 짜증났어. 짜라란. 완성! 이거를 이제 뜨거운 찬물에 넣어줄 거예요. 이건 조금 이따가 낫또랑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이거 규슈 낫또라고 엄청 맛있는 낫또예요.
그지?
어, 여기는 겨자가 안 들어있어. 이거 봐, 이거 야, 이거잖아.
음,
맑잖아, 간장이.
음, 다 다르다.
이게 훨 맛있지?
음,
다음에 또 사자, 다 먹고.
이게 뭐, 무슨
우! 아, 너무 날계란인가?
아,
이렇게 해서 싹싹 터트려서 비벼 먹는 거예요. 음! 음! 맛있어. 음. 김에 싸서. 음. 어, 낫또 너무 맛있다.
맛있어?
음. 낙지 젓갈 올려서. 음. 반숙 좋아하면 추천.
이거는 진짜 반숙이 아니라 거의 그건데?
날계란.
반숙 아니야 이거.
매력 있어.
우와, 채원이 케이크야.
짜라란.
너무 예쁘지? 채원이 두 번째 생일 케이크.
사랑하는 우리 채원이. 어, 기다려. 생일 축하합니다. 어, 불어, 불어. 오, 잘하네. 어이, 잘하네.
<laughs>
아.
없네. <laughs> 되게 좋아한다. 뿌듯하다. 음. 잘 먹어.
채원이 잘 먹네.
그니까.
<laughs>
<laughs> 우와. 음. <laughs> 오늘 점심은 스텔라 떡볶이랑 싸이버거. 여기는 이렇게 떡볶이를 찍어 먹는 거예요. 이렇게 싹싹싹 이렇게
자.
이렇게 먹는 거야. 이거 봐.
어. 오. 아, 뭐야 그게? 어, 과자 같은 거야?
음. 튀김가루.
음. 음.
재밌지? 고래밥 같아, 고래밥.
맞다, 재밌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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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합이 좋다.
음.
쟤는 열공주. 집에 김치가 없어가지고 김치를 처음으로 시켜봤어요. 와, 학가산 김치. 이야. 음.
엄마, 안녕.
이대로 한 사오십 분 정도 해주면 된대요. 헤.
오십 분이 지났습니다. 과연 짜잔. 오, 짜잔. 오, 잘 익었다. 이야. 음, 음, 맛있다. 음, 음, 맛있어. 음, 맛있다. 아니, 다 먹었는데 김치 <laughs> 까먹었어.
아빠 거. 음, 맛있어. 음, 음, 주세요.
예쁘게 말해야지.
싫은데? 주세요.
예쁜 짓, 예쁜 짓. 사랑해. 말로 해야지, 채연아.
아빠 뽀뽀.
사랑해 말로 해야지.
채연이 줄까?
나
채연이 새거 줄게. 짠, 채연이 거.
제 눈, 눈 커진 거 봐.
<laughs> 빵빠레 아이스크림.
빠빠야. 예, 빠빠야.
빵빠레 빠빠야.
와와. 아따.
아짜. 처음 먹지 빵빠레? 그게 아이스크림이야.
음.
음.
<laughs>
음.
맛있지? 너무 맛있지?
엄마요. 엄마도? 엄마야?
어, 뭐야 이거? 뚜껑 좀 열어봐. 후레쉬.
꿀이 있네.
우와. 이게 말로만 듣던 유화정.
음. 음.
음.
진짜 벌꿀이야?
응.
진짜야?
응. 리얼.
음.
음. 음. 음. 꿀 맛있다. 먹어봐.